1814년에 작성된 청국표류도 류큐국 나하에서 출항한 조쿠호가 풍랑을 만나 청나라에 표류한 사건을 기록한 이야기입니다. 당시 조쿠호에는 사쓰마번의 번사를 포함해 총 29명이 탑승해 있었고, 그 표류의 전 과정을 선장이었던 모리야마 테이지로가 일기로 남겼습니다. 그가 일기를 쓴 이유는 훗날 일본으로 돌아갔을 때 있을 신문에 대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조선 표류 일기를 남긴 야스다 요시타카의 경우와도 비슷하죠. 실제로 모리야마의 기록은 나가사키 항으로 송환된 이후 표류 과정을 입증하는 문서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표류 일기에서 특히 흥미로운 지점은 19세기 초 청나라 사람들이 일본인을 어떻게 바라봤는가 하는 점입니다. 조쿠호에는 일본인 외에도 류큐인 1명과 오키노 에라부지마 출신 5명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당시 류큐국은 청나라와 조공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사쓰마번의 지배를 받는 이중속국 상태였습니다. 사쓰마번은 이런 사실이 청나라에 알려지는 걸 꺼렸기 때문에 류큐인의 존재를 감추기 위해 이들의 머리 스타일을 일본식으로 바꾸는 등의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청국에 도착해 신문을 받을 때 선장 모리야마는 전원이 일본인이라 주장하는 반면 청나라 강남 지역의 사람들은 이를 믿지 않았고 오히려 류큐인인데 왜 일본인인 척하냐 하며 의심했습니다. 일본인이라 주장하는 선장의 의도와는 반대로 현지인들은 이들을 류큐인으로 보는 장면은 매우 흥미로운 충돌 지점이죠. 조쿠호 탑승자 중 한자를 쓸 수 있었던 인물은 선장 모리야마와 젠스케 두 사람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청나라 관리들과의 의사소통은 주로 이 둘을 중심으로 이루어졌고, 필담이 가능했던 이들에게는 유독 따뜻한 대우가 주어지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를 저는 연암 박지원의 열하일기와 함께 보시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1780년 박지원이 묘사한 요동을 비롯한 중국의 북쪽 지역과 1810년 모리야마가 경험한 강남 지역의 차이를 비교해 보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약간 의문이 생깁니다. 일기는 1814년에 쓰였다는데 왜 1810년의 얘기냐고요? 모리야마는 표류부터 나가사키에 귀환하기까지의 과정을 직접 일기로 남겼습니다. 그는 1810년 나가사키에 도착하고 이듬해인 1811년 3월 사쓰마번으로 귀향하여 일기를 제출했죠.
하지만 그의 글에는 방언과 비속어가 많아 공식 기록으로 사용하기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사쓰마번은 내용을 다시 정리하고 일부는 직접 모리야마에게 확인을 받으며 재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43장의 그림을 추가하여 1814년 세 권의 두루마리 형식으로 완성한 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보는 청국표류도입니다. 야스다 요시타카의 조선 표류일기는 사쓰마번에 의해 소각될 뻔했던 데 반해 청국표류도는 오히려 사쓰마번이 시간과 자원을 들여 편찬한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 기록에는 인류애가 많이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섯 번째 표류기로 이 이야기를 선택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국가 간의 갈등은 물론 같은 민족 안에서도 끊임없이 서로를 비교하고 배척하며 스스로를 우월하게 만들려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가난했던 시기, 타국의 이방인을 따뜻하게 맞이했던 이들의 모습을 통해 잠시나마 우리가 잊고 살았던 인류애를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럼 1810년 7월에 있었던 모리야마 테이지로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1810년 7월 22일 아침이 되어 나하를 출항했다. 나는 본선인 조쿠호를 타고 앞서갔고 곧 쪽배인 다이호호가 본선을 뒤따랐다. 류큐국의 구니가미와 가까운 곳에 위치한 이헤아섬을 지나갈 때쯤 어두운 밤이 찾아왔다. 새벽에 동풍이 불어온다. 10리쯤 떨어진 곳에 도리시마로 보이는 섬이 보인다. 우리는 북북동 방향으로 힘껏 내달렸다. 동풍이 강하게 불어오는데 더불어 날씨도 흐리니 항해하기에 좋지 않은 날씨다. 배를 돌려 나하로 돌아가고 싶지만 이미 해상으로 70리 정도 나온 뒤라 돌아가기엔 늦은 듯하다. 그래서 별수 없이 돛을 올려 내달렸다. 그런데 이날 밤에 활대에서 생긴 마찰을 이기지 못하고 돛대를 매단 줄이 터져버렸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어쩔 수 없이 돛대를 내리고 해류를 따라 나아갔다. 갈수록 강해지는 바람은 북북동 방향에서 동쪽으로 배를 이끌었고 본선을 뒤쫓아오던 쪽배 다이호호는 시야에서 사라져버렸다. 우리 배는 더 강한 바람을 만나 북동 방향으로 나아간다.
아침이 되어 멀리 작은 섬을 발견했다. 두 개로 나누어진 산악을 보고 이 섬이 고토열도의 메시마임을 알 수 있었지만 그곳에 상륙할 수는 없었다. 강한 바람과 거친 파도 속에서 본선이 버티기 어려워 보였다. 그래서 우리는 실었던 짐을 바다로 던져버린 뒤 불어오던 바람에 몸을 맡겼다. 저 멀리 섬의 그림자들이 보이는 것을 보고 조선 땅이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다 생각하여 잘라버리려던 돛대를 남겨두었다. 하지만 불어오는 바람이 갈수록 강해지니 배에 탄 사람들은 모두 머리카락을 잘라 바다에 던져놓고는 무사히 돌아갈 수 있길 빌었다. 오늘에 일러 비를 동반한 강풍이 불어오니 돛대를 잘라 버려야 할 만큼 위태로운 상황이 되었다. 격하게 요동치는 배 위에서 돛대를 자를 때였다. 다네가시마 출신 선원인 조주가 잘려나간 돛 활대에 맞아 그만 물에 빠져 익사해버렸다. 다른 선원들은 공포에 몸을 떨며 배 바닥에 누워버렸고 어떤 이는 기절하여 쓰러진 자들도 있었다. 이렇게 위급할 때에 사람들이 이러하니 당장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다. 그런 와중에 커다란 파도가 세 번이나 배를 덮쳤다. 파도가 배 위를 올라타고 배 뒤에 있는 작은 돛대마저 파손되는 바람에 선체가 몹시 불안정하게 돼버렸다. 그래서 다급하게 키를 분리해버렸다. 파도의 높이가 얼마나 높던지 이를 본 선원들은 의식을 잃거나 멍하니 그저 바라만 보고 있다. 배 안으로 이미 많은 물이 들어왔기에 이대로라면 배가 가라앉을 테지만 누구 하나 스며드는 물을 막으려 하지 않고 차오르는 물을 퍼내려고 하지 않았다. 이러다가는 정말 죽을 수도 있겠다 생각한 나와 젠스케는 선원들에게 물을 퍼내라고 격한 어투로 말해보았으나 선원들은 아무리 퍼내봐도 소용없습니다 하고 말하며 오히려 대들기 시작한다. 이미 희망을 잃고 죽기만을 바라는 모습을 못마땅하게 여긴 나와 젠스케는 칼을 뽑아들고 이들을 베어버리려고 했다. 하지만 이들이 재빨리 달아나 배 밑바닥으로 숨어버리니 찾을 수 없었다. 결국 기운이 조금 남아있는 67명의 선원들만 이끌고 목숨을 걸고 부지런히 움직였다. 다행히 밤이 찾아오자 강풍이 잦아들기 시작하니 한시름 놓을 수 있었다. 어제 일어난 일이 꿈이라도 된 듯 오늘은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와 배 안에 평온이 찾아왔다.
하지만 3일 동안 제대로 식사를 할 수 없었으니 다들 피곤하고 지쳐 단 한 명도 제대로 앉아있는 사람이 없다. 우리는 휴식을 취한 뒤 남아있던 선체 아래 들어찬 바닷물을 모두 퍼내었다. 그리고 이불을 선체 바닥에 깔아 침수를 방비했다. 이제 제대로 식사를 해볼까 했으나 배 안에는 식수가 없다. 그때 한 명의 선원이 말하길, 제가 해수를 끓여 담수로 만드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하고 말한다. 그가 시루를 만들어 바닷물을 하루 밤낮을 끓이더니 한 말하고도 네다섯 대 정도의 물을 얻을 수 있었다. 그가 이렇게 바닷물을 식수로 바꿀 수 있는 법을 아는 까닭은 지난해 타이완에 표류했다가 돌아왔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 물을 이용해 배고픔과 갈증을 달래며 하루하루를 버텨냈다. 지난날 강풍이 불 때 빼두었던 키 손잡이를 기둥으로 삼아 돛을 만들었다. 배는 북동을 향해 나아가곤 있지만 사실 어디가 어디인지 분간하긴 어렵다. 갈색빛을 띠는 바다를 만났다. 줄을 던져 수심을 측정해 보니 28발 정도 되었다. 얼마가 지났을까? 동쪽에서부터 매 한 마리가 날아오더니 우리 뱃머리에 앉았다. 그렇게 한참 있더니 이번에는 할미새처럼 보이는 작은 새도 날아왔다. 배에 탄 모두가 이것을 길조로 여겼다. 그래서 소금에 절였던 돼지고기를 꺼내고 아와모리를 마시며 축배를 들었다. 매는 밤이 되어서야 날아갔다. 우리 선원 중에는 목수가 있었다. 그래서 빼버린 본선의 키는 주 기둥으로 사용했고 대신 선박의 소도구들을 도끼와 톱으로 부수어 작은 키판을 만들어 이를 대신했다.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오면 우리는 돛대를 다시 올려 항해할 수 있었다. 하룻밤 사이에 다시 바람이 강하게 불어온다. 높은 파도에 다들 고생할 때 A 이시가키포 출신의 선원 젠고로가 큰 병에 걸렸다. 그는 뼈마디와 근육이 마비되어 괴로움을 호소했다. 약을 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지만 약을 가진 사람이 없었다. 또한 젠고로는 허술하고 소박한 음식을 좋아하지 않아 5일 전부터는 식사를 하지 않았는데 나는 이 때문에 경련 발작이 일어난 것이 아닐까 생각했다. 그는 된장을 넣어 끓인 죽을 먹고 싶어 했지만 만들어줄 수 없었다. 두 사람씩 당번을 서게 하여 간호하게 하였으나 모두가 힘든 상황이라 잘 지켜지지 않았다. 젠고로를 생각하니 참 불쌍하기 짝이 없는 일이다.
선박 주변으로 물고기들이 몰려들었다. 일본에서는 본 적 없는 물고기들이다. 갈고리에 검은 모시실을 연결하여 낚시했더니 수백 마리가 잡혔다. 소금으로 간하여 익혀 먹으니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맛이 좋았다. 비가 내리니 선원들이 매우 좋아하였다. 물통과 상자에 빗물을 담아 물을 보관했다. 동쪽으로 높은 산이 보이는데 조선국일 것이라 생각했기에 모두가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밤이 되니 강풍이 불어와 조금 전 보았던 산과는 멀어져 버렸다. 배에 탄 사람들은 흐르는 눈물을 막지 못하고 그저 눈물을 닦으며 각자 기도를 올린다. 아침부터 큰 비가 내리고 배는 남쪽으로 떠내려가기 시작한다. 멀리 작은 섬이 보이지만 광풍 탓에 다다를 수는 없었다. 오늘의 일러 나는 오키노 에라부지마 출신 5명과 류쿠국 사람 1명을 불러내어 말했다. 모두 잘 들어라. 타국에 표류하면 그곳에서는 외모와 얼굴 등을 살피는 것이 전례다. 그러니 너희 6명은 머리카락과 콧수염을 지금 당장 밀어버려라. 그러곤 이들의 털을 밀어버리고 일본식 의복으로 갈아입혀 일본인으로 보이게끔 바꾸었다. 어제 보았던 작은 섬이 있는 곳으로 다시 떠밀려 왔다. 이때가 이미 밤이었기에 배에서 불을 쏘아 올렸더니 섬에서도 불을 피워 응답해 주었다. 사람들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선원들과 날이 밝기를 기다렸다가 상륙하여 목숨을 구해달라 부탁하자고 말하고 있는데 갑자기 젠고로가 심히 고통스러워 하더니 밤 10시경에 사망하고 말았다. 하는 수 없이 그의 시체를 술통에 담아서 배 안에 안치해 두기로 했다. 다음 날 섬 가까이 접근해 강기슭 아래로 갔으나 사람이 다닐 만한 곳을 찾을 수 없었다. 닷을 넣어서 언덕에 배를 매자 건너편 강가 아래쪽에 작은 배 한 척이 보인다. 본선 안에 적재해둔 작은 부속선을 내려 배가 보이는 강기슭 쪽으로 나아가니 다행히 길이 있었다. 이곳을 기어 올라 마을 안으로 들어가려 할 때였다. 눈 깜짝할 사이에 많은 조선인들이 몰려나와 우리에게 무어라 소리치며 손을 크게 흔들어댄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는 없지만 본선을 가리키는 것을 보니 대충 마을을 떠나가라는 뜻인 듯하다.
이들이 완고하게 마을에 들어서길 거부하여 우리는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 곧 본선으로 사람이 찾아왔다. 글을 써 보였지만 통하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손짓을 이용해 배에 물이 없다고 알렸더니 조금 뒤 물 10통을 가져다 주었다. 내가 감사의 인사로 아와모리를 대접하였더니 여러 잔을 마시곤 꽤나 취해하였다. 밤이 되어 그들이 서로 의논을 나누더니 곧 마을로 돌아갔다. 또 바람이 강하게 불어온다. 닻 하나에 의지하여 배를 메어두기엔 어려워졌다. 배는 이미 많은 부분이 파손되어 큰 풍랑을 다시 만난다면 목숨을 장담하긴 어려웠다. 저들이 짐승이 아니라면 우리들이 죽을 각오를 하고 마을에 들어설 경우 그들도 바라지는 않겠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를 받아줄 것이라 생각했다. 그래서 부속선에 올라타 동쪽 항구로 배를 저어갔다. 하지만 조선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나와 비오듯 조약돌을 던져대기 시작하니 배를 가까이 댈 수 없었다. 나는 어쩔 수 없다고 판단하고 다시 본선으로 돌아갔다. 이곳에서 머문다 한들 상황이 바뀔 것 같지 않으니 닻을 올려 바람 부는 대로 표류해 갔다. 하염없이 서쪽으로 며칠을 흘러갔다. 풍랑이 격렬하게 불어 너무 힘들었던 날, 그동안 안치해두었던 망자 젠고로를 큰 파도가 치는 바닷속으로 던져 넣었다. 참 가련한 운명이구나.